네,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모니터 김수헌입니다. 자, 오늘도 에디슨 모터스의 쌍용차 인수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M&A가 도대체 어떤 구조에 따라서 이루어졌고 어떤 문제를 내포를 하고 있었나 하는 부분에 좀 포커스를 둘 텐데요. 오늘은 자료 없이 그냥 제가 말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일단은 뭐 에디슨 모터스 컨소시엄의 그 쌍용차 그 인수는 이제 물 건너갔죠. 뭐 사람들이 흔히 이야기하기를 새우가 뭐 고래를 품으려다 실패한 사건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단순히 작은 회사가 큰 회사를 M&A 하려다 실패한 사건으로만 본다면 그런 사례들은 우리 주위에 드물지 않게 있습니다. 그냥 하나의 어떤 M&A 실패건의 하나, 단순한 M&A 실패건의 하나로 이 사건을 봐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이 사건의 그 M&A 구조를 자세히 보면 상당히 어떤 불법적인 행위가 있었느냐 없었느냐 하는 차원을 떠나서, 야, 세상에 이런 식으로도 M&A를 추진을 하는구나. 야, 이게 정말 옳은 것일까? 자본시장에서 이런 방법이 통용되는 게 맞을까? 하는 그런 궁금증을 자아내는 부분이 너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에디슨 모터스의 쌍용차 M&A 그 구조, 또 과정, 프로세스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 그 자본시장의 그 인수 합병사에 있어서 굉장히 그 희한한 기록을 남기는 사례가 될 것 같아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대형 M&A를 할 때는 보통 인수를 하려고 하는 기업은 인수금융을 일으키기도 하고 FI, 그 Financial Investor, 재무적 투자자하고 손을 잡기도 하고, 그 다음에 SI, 그 Strategic Investor, 전략적 투자자하고 손을 잡기도 하죠. 보통 일반적으로는 이제 조단위급의 M&A를 할 때는 그 은행이나 증권사들이 인수금융을 해줍니다. 대출을 해준다는 거죠. 피인수 기업이 좀 우량한 기업일 경우에 해당될 수 있는 이야기인데, 이 법원 딜, 다시 말해서 법정 관리가 들어온 기업을 그 M&A를 할 때는 그 피인수 기업이 그 우량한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그 인수금융을 하는 경우는 뭐 그렇게 별로 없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쌍용차 M&A 건은 이 매각 규모가 3천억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인수금융을 뭐 할 사이즈는 아닌 것 같고요. 그러면 에디슨 모터스 측에 할 수 있는 방법은 FI, 그 Financial 그 Investor를 구하는 거죠. 이 FI들은 뭐 투자를 해서 투자 차익을 보는 게 가장 큰 목적입니다. 그래서 일정 정도 인수 자금을 대주고 나중에 적절한 시점에 자기들이 적절한 이익을 취해서 exit를 하는 게 그게 목적인 거죠. 그래서 에디슨 모터스하고 뭐 FI하고 서로 어떤 주주간 계약을 맺어서 그 뭐 exit 그 방안을 이렇게 마련하는 그런 주주간 계약을 맺을 수가 있죠.
에디슨 모터스가 FI로 끌어온 데가 두 군데죠. 키스톤 PE하고 키스톤 프라이빗 에쿼티하고 KCGI, 강성부 펀드로 알려진 KCGI인데, 키스톤 PE는 인수전이 본격화되기도 전에 발을 뺐습니다. 아, 이건 아닌가벼 해서 발을 뺐습니다. KCGI는 끝까지 공식적으로 그 인수 그 컨소시엄에 이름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공식적으로 이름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이 어떤 자금 조달의 의무를 지기 싫어했다는 거죠. 그만큼 KCGI 쪽에서도 뭔가 좀 까리하게 생각을 했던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에디슨 모터스는 처음에 출발할 때는 떠들썩하게 키스톤 PE가 들어오고 KCGI가 들어와 가지고 FI 두 군데를 끼고 M&A를 하는 것처럼 떠들썩하게 출발했지만 사실은 FI가 없었다. FI가 한 군데도 없이 출발한 겁니다. 벌써 거기서부터 자금 조달 계획에 펑크가 나기 시작한 거죠. 밖에서는 잘 몰랐지만 내부적으로는 그런 일이, 물론 키스톤 PE가 빠져나가는 것은 언론을 통해서 알려졌지만 마치 KCGI가 든든하게 버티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알려졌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다. 그래서 이미 자금 조달 계획 자체가 문제가 많은 상태에서 출발을 했다. 그러니까 에디슨 모터스 쪽은 뭐 마음이 좀 조급했겠죠. 자, 그 다음에 그 strategic investor, 전략적 투자자는 일종의 이제 사업 파트너죠. 이 사람들은 뭐 돈을 투자를, 인수대금을 일부 뭐 투자를 해서 그 투자 차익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같이 인수하는 기업하고 이 SI가 같이 이제 그 피인수 기업을 경영을 하는 걸 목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에디슨 모터스의 쌍용차 인수는 FI 없이 출발하는 문제점을 가지고 그렇게 M&A를 할 때 이렇게 FI를 두 군데를 끌고 왔는데 두 군데 다 저렇게 애매하게 발을 빼는 경우는 흔하지는 않습니다. 조금 희한하게 출발을 한 거죠. 그러니까. 자, 그 다음에 에디슨 모터스 측이 어떻게 합니까? 그 세미시스코라고 하는 전기차 경차 만드는 회사를 인수를 하죠. 이 에디슨 모터스 측이 그 세미시스코를 인수를 해서 이름을 에디슨 EV로 바꿉니다. 그리고 이 에디슨 EV를 인수 컨소시엄에 올리죠. 그러니까 이 컨소시엄이라고 하는 것은 FI 없이 두 회사로 구성이 됩니다. 에디슨 모터스하고 에디슨 EV로 그렇게 구성이 되죠. 자, 에디슨 EV는 우리가 겉으로 봤을 때는 마치 SI 같은 느낌이 들죠. Strategic Investor, 전략적 투자자. 왜냐하면 에디슨 EV도 전기차 경차를 하고 있으니까 뭐 쌍용차 인수 그 컨소시엄에 들어가서 쌍용차 지분을 가지게 되면 마치 뭐 사업적으로 어떤 시너지가 나는 듯한 그런 외양을 띠고 있는데 사실은 뭡니까? 자금 조달 창구로서의 역할을 하는 거죠. 에디슨 EV는 사업 시너지가 나발이고 그냥 자금 조달 창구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작년 5월 달에 에디슨 모터스 측이 에디슨 EV를 인수를 하던 그 시점에 에디슨 EV가 뭘 합니까? CB하고 BW 도합 총 800억 원 그 발행 그 이사회 결의를 하죠. CB 1회차, 2회차 400억, BW 1회차, 2회차 400억 해서 CB 1, 2회차, BW 1, 2회차에서 도합 800억 원의 메자닌 채권 발행 결의를 하죠. 그리고 찍었습니다. 그 800억 찍어가지고 500억 원은 어디로 갔습니까? 에디슨 EV의 뭐 자체 회사의 뭐 경쟁력 강화를 위한 자금으로 들어왔습니까? 아니죠. 에디슨 모터스로 다시 돌아갔죠. 어떻게? 에디슨 모터스가 유상증자를 하는데 에디슨 EV가 제3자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500억 원을 에디슨 모터스한테 이렇게 갖다 바치게 되는 겁니다. 유상증자에 참여를 한 거죠. 에디슨 모터스 쪽에. 그 다음에 쌍용차가 긴급 운영 자금으로 500억 달라고 하니까 그 중에서 150억인가를 또 에디슨 EV가 이렇게 돈을 주게 되죠. 그러니까 돈을 외부에서 끌어와 가지고 에디슨 EV는 자기를 위해서는 단 한 푼도 쓰지를 못한 겁니다. CBBW 투자자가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옵션이 붙어 있는 회사채입니다. 다시 말해서 기본적으로는 회사채이되 투자자가 주식으로 발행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옵션 권리가, 옵션 선택권이 붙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부채입니다. 회사채이자. 그러니까 에디슨 EV의 부채가 확 올라가게 되죠. 조기 상환을 해야 될 수도 있고 만기까지 가게 되면 만기에 원리금 상환해야 되는 부담을 안고 있는 그런 빚이란 말이죠. 자, 5월달에, 작년 5월달에 그런 일이 있었고 7월달에 임시주총을 열어서 에디슨 모터스의 강영곤 회장하고 에디슨 모터스 측 사람들이 에디슨 EV의 그 이사로 선임되어서 이사회를 장악을 하죠. 이사회 장악하고 나서 이틀 뒤에 무슨 짓을 합니까? CB 전환사채 3차, 4차, 5차, 6차 총 4회차 각 회차 200억씩 해서 총 800억 원의 전환사채 발행 결의를 하죠. 어디다 갔습니까? 쌍용차 M&A에 쓰겠죠.
그 당시에 에디슨 EV의 상황은 어땠을까요? 2018, 19, 23년 내리 영업 손실입니다. 매출액은 갈수록 하락하고 있었고 큰 영업 손실을 내고 있었고 무엇보다도 영업 현금 흐름이 네거티브였습니다. 순유출. 영업 활동을 통해서 돈을 벌지를 못하고 까먹고 있는 회사였단 말이죠. 이런 회사가 에디슨 모터스한테 인수가 돼가지고 쌍용차 인수자금 대느라고 CB, BW를 막 이미 찍었고 800억 원어치는 또 800억 원어치를 찍겠다고 이사회 결의가 된 상황이었습니다. 그 최종적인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참담하죠. 의견 거절 아닙니까? 2021 사업연도 재무제표에 대해서 외부 감사인인 삼화회계법인이 의견 거절을 줬습니다. 무슨 이유로? 계속 기업으로서의 존속 가능성이 불확실하다. 왜? 유동자산보다도 유동부채가 더 많다. 왜 유동부채가 많아졌는가? CB나 BW를 그렇게 찍어대는데 부채가 많아지죠. 그 다음에 영업 적자고 단기 손실을 내고 있다. 회사가 본업에 대한 경쟁력 강화보다는 저렇게 쌍용차 M&A에 동원되느라고 저짓을 하고 있는데 회사 무슨 영업이 되겠습니까? 전기차 경차 영업을 강화하니까 매출은 좀 늘었습니다만은 이익이 담보되지 않죠. 예. 회사가 총력을 기울여서 경차에서 이익을 내려고 해도 시원찮을 판에 저렇게 M&A 자금 조달 창구로 활용이 됐잖아요. 삼화회계법인이 계속기업으로서의 존속 가능성이 불확실하다. 사실은 회계법인이 그런 의견 거절을 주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코스닥 기업은. 코스닥 기업 주주들이 있거든요. 주주들은 난리치잖아요. 회계법인에 전화해가지고 죽이네 살리네. 그래서 회계법인도 그런 가능성은 굉장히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리고 에디슨 EV의 자산 초과한 부채 규모가 되게 엄청나게 크다든지 그런 상황도 아니거든요. 그런데 왜 삼화회계법인이 의견 거절까지 때려버렸을까요? 그 이유는 제 입으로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추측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에디슨 EV는 800억 원, 이미 작년에 발행했던 800억 원의 CBBW의 그 조기 상환 리스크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감사 의견 거절을 받았기 때문에 기한이익 상실 조항을 충족시킨 거죠. EOD가 발효가 된 겁니다.
에디슨 모터스는 이렇게 설명을 하죠. 우리가 사채권자들하고 그 추가 협약을 해놓은 게 있다. 기한이익 상실 조항을 충족했더라도 2022년 말까지는 조기 상환 청구를 안 하는 걸로 계약되어 있다. 예, 맞습니다. 그런 추가 협약이 있는 거 맞아요. 그런데 그 추가 협약은 작동되지 않는 조건이 있습니다. 상장 폐지 사유가 발생되면 작동되지 않는데 감사 의견 거절은 상장 폐지 사유예요. 상장 폐지 사유가 발생됐기 때문에 그 협약이 작동하지 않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조기 상환 리스크에 빠져 있는 겁니다. 어떤 회사를 인수하기 위해서, 쌍용차를 인수하기 위해서 다른 회사를 인수를 해서 에디슨 EV를 인수를 해서 메자닌을 막 짓게 만들어서 그 회사를 망가뜨리는 그런 짓이 지금 일어난 겁니다. 저도 이런저런 M&A들 많이 보고 희한한 사례들 많이 봤지만 이렇게 대놓고 노골적으로 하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자, 이렇게 에디슨 EV가 갈수록 망가지니까 에디슨 모터스에서 어떤 일을 합니까? 또 다른 코스닥 적자 기업 인수를 추진하죠. UNI 아닙니까? UNI는 2015년 상장 이후로 단 한 번도 영업이익을 내본 적이 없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를 인수를 해서 또 자금 조달 창구로 활용을 하려고 하고 있죠. 2월 달에 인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에디슨 EV하고 아주 판박이처럼 똑같이 지금 써먹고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냐? 민법상 투자조합을 활용을 하는 겁니다. 에디슨 모터스가 에디슨 EV를 인수를 할 때 에디슨 EV가 발행하는 신주를 모터스가 인수를 했죠. 그러면 에디슨 EV의 기존 대주주가 가지고 있던 그 많은 지분은 민법상의 투자조합 6군데가 들어와서 다 찢어서 나눠서 인수를 했습니다. 민법상의 그 조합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개인들끼리 아니면 어떤 개인과 법인을 섞어도 상관없습니다만은 어떤 공동의 사업이라든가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냥 결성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신고하면 되는 겁니다. 세무서에 우리 조합 결성했습니다 라고. 해산하기도 쉽습니다. 조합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그냥 분배를 해서 해산을 해버리면 됩니다. 조합 재산이 주식이면 주식을 현물로 그 조합원들한테 나눠줘 버리면 되는 겁니다. 정말 만들기도 쉽고 또 청산 해산하기도 쉬운 게 민법상의 조합인데 민법에 근거해서 만들어진 조합이다 보니까 자본시장법상의 규제를 받지 않습니다. 자본시장과 관련된 범죄를 저지르면 그 범죄는 심판을 받겠지만 이 조합의 일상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자본시장법으로 규율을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약간 사각지대에 빠져 있습니다. 자본시장에 들어와서 자본시장에 투자 활동을 하는 민법조합이 결성이 되면 이게 자본시장법상의 일상적인 관리감독 규율을 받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민법상의 조합을 결성해서 부실한 코스닥 기업을 인수를 하고 마치 엄청난 신규 사업을 하는 것처럼 허위 공시를 해서 주가를 띄우고 개미들이 추종 매수를 하게 되면 하루아침에 다 털고 먹튀를 하는 조합들이 많았죠. 많았습니다. 그런 사건들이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금융당국에서 규제를 했죠. 어떤 규제냐? 민법상의 조합이 코스닥 기업의 대주주가 되는 경우에는 1년 동안 보호예수를 한다. 자, 에디슨 모터스가 에디슨 EV를 인수를 할 때 민법상의 조합이 최대 주주로 들어왔습니까? 그렇지 않죠. 기존 최대 주주의 지분을 인수했지만 6군데가 나눠서 인수를 하다 보니까 신주를 인수해간 에디슨 모터스가 대주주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계획적으로 짠 거죠. 민법상 조합하고 민법조합하고 에디슨 모터스 측이 짠 거죠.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전혀 에디슨 모터스하고 민법조합들이 서로 모르는 관계인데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에디슨 모터스는 신주를 인수하게 됐고 조합들은 구주를 인수하게 되었을까요? 그 가능성은 지구가 두 쪽 날 가능성하고 유사하죠. 자, 이렇게 기획하고 그림을 그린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UNI도 똑같은 구조죠. 자, 이번에는 에디슨 EV가 났습니다. 에디슨 EV가 나서서 UNI를 인수를 하죠. 돈이 어디 있었어? 에너지 솔루션즈라고 하는 강영권 씨가 지배하는 회사가 돈을 조금 빌려주고 그 돈으로 UNI를 인수를 하죠. 신주, UNI가 발행한 신주를 인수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UNI 최대 주주가 가지고 있던 지분은 어디로 갑니까? 조합 두 군데가 와서 나눠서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에디슨 EV가 최대 주주가 되고 두 군데 조합은 UNI의 그 주가 변화에 따라서 언제든지 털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주죠. 에디슨 EV에 투자했던 6개 민법 투자 조합들이 에디슨 EV의 주가가 상승한 틈을 타서 일부 조합들이 에디슨 EV 현물 주식을 조합원들에게 현물로 분배를 해주고, 현물 분배받은 조합원들 중에 뭐 어떤 사람들은 그 주식을 계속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주가가 더 오른다고 생각하면, 어떤 조합원들은 그냥 나 여기서 팔래, 이 정도 먹었으면 배 부른데 하고 그냥 팔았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상당한 투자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됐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에디슨모터스 측은 3월 25일 그 인수대금 잔금일이 다가오는데 자금 마련에 굉장히 급급한 상황에 빠졌죠. 그래서 3월 25일 약속을 못 지키고 징징대면서 뭐 무슨 그 채권단 관계인 집회를 연기해달라 어쩌라 그랬는데, 채권단 관계인 집회를 뭐 연기를 하건 말건 관계인 집회 자체를 법원이 연기하라고 허가를 한 적은 없죠. 그러면 돈을 준비했다가 그 돈을 일단 에스크로 계좌에 넣든지 일단 의무를 이행을 했어야 되는데 의무를 이행 안 했죠. 그러니까 쌍용차가 칼같이 바로 투자 계획 해지해버리는 거 아닙니까? 돈은 이미 준비되었다고 아무리 떠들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돈이 준비되었다고 주장을 하는데 제가 보기에도 그걸 믿기에는 허점이 너무 많습니다. 그걸 신뢰하기에는 허점이 너무 많죠. 예. 자, UNI를 저렇게 인수를 해서 민법상의 투자조합이 들어오고 구주를 최대주주 구주를 떠가고 그 다음에 에디슨 EV가 신주를 떠가고 그리고 나서 뭘 했습니까? 에디슨 EV가 CB 발행 3건, BW 발행 1건 바로 공시를 내지 않았습니까? 그 돈 어디로 갑니까? 에디슨 EV는 의료기기 만드는 회사인데 쌍용차 인수 자금에 쓰겠다고 저짓을 한 거 아닙니까? 자기도 스스로 영업이익을 상장 이후로 한 번도 내보지 못한 회사가 CBBW 발행해서 회사의 본질적인 경쟁력을 강화하는 자금에 쓰지 못하고 쌍용차 언제 정상화될지 돈을 얼마나 집어넣어야 될지 모르는 회사 지분 인수하는데 그냥 에디슨 EV를 컨소시엄에 빼고 UNI를 컨소시엄 구성원으로 대체하겠다는 저런 망작 M&A 기획을 계속 추진을 해온 겁니다. 노골적인 그 판박이 그 수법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써온 거죠. 2015년 이래로 한 번도 영업이익을 내지 못하다 보니까 당연히 누적 결손금이 쌓였을 거 아닙니까? UNI의 지금 2021년 말 현재 누적 결손금이 400억 원입니다. 그나마 주식을 IPO 할 때 주식 발행하고 그 이후로 그때 이제 주식 발행해서 자본잉여금을 많이 발생을 시키고 그 이후에 유상증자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유상증자를 통해서 주주들한테 받은 돈으로 자본잉여금을 발생시켜 가지고 지금 자본 구조를 유지를 하고 있는 회사 아닙니까? 결손금이 무려 지금 누적 결손금이 400억 원이나 되는 겁니다. 이익잉여금이 마이너스 400억 원이라는 이야기죠. 그 회사를 지금 이 투자계약 해지가 안 됐으면 계속해서 CBBW 발행시켜서 쌍용차 인수자금 마련하는데 투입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UNI가 정상적으로 굴러갈 수 있었겠습니까? 쌍용차 M&A 구조는 이렇게 진행된 겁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